네, 안녕하세요. 윤앤리 퍼블리싱과 마름돌 출판사의 윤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우리가 힘들 때 영감이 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명언 시리즈 열아홉 번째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먼저 원문을 읽어보겠습니다. 자, If you only do what you know you can do, you never do very much. 그래서 톰 크라우스라는 그 핀란드의 성악가가 한 말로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문장은 굉장히 심플한 단어들만 있어요. 막 do가 여러 번 나오고 what, know, can 이런 시-, 심플한 단어들이 많이 있는데 오히려 이런 단어들이 많다 보면 헷갈릴 수 있죠. 네, 그래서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. 자, if you only do. 내가 만약에 이것만 한다면, 여기서 do 행동, 행동이에요. What you know you can do. 네가 아는 것, 네가 할, 내가 할, 할 수 있다라고 확신하는 것, 그것만 한다면, 자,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것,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다니면, 그러면서 이제 살게 되면은 you never do very much. 그거는 그럼 결론적으로 내가 하는 일은 별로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라는 거예요. 내가 할 줄 아는 것, 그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. 내가 할 줄 아는 일만 매일매일 하고, 그죠? 나의 그 편함, 안락함, 그 comfort zone이라고 하죠. 거기서 벗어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그 온실 안에서만 그 살겠다. 자, 그렇게 되면은 내가 배우는 것도 없고 성취하는 것도 없다라는 얘기죠. 그 현상을 유지할 수는 있겠죠. 하지만은 그렇게 그거는 굉장히 지루한 삶이고, 그죠? 어떤 도전 과제나 이런 것도 전혀 없는, 뭐 우리는 인간이라는 것은 어쨌든 이제 과제를 받아서 이제 우리 이렇게 주어진 역량을 동원해서 과제를 해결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뭔가를 성취하고 배우고 성장하고 이래야 되는데, 그런 거 없이 내가 할 줄 아는 것만 하면 그거는 그냥 뭐 대, 남, 제삼자가 봤을 때는 어, 저는 저런 것도 할 줄 아네, 뭐 이렇게 대단하게 보일 수 있지만은 사실 나에게 득이 되는 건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. 갑자기 그런 게 생각났습니다. 그 <clears throat> 예전에 몇 년 전에 타계한 그 복싱 선수, 복싱의 전설 무하마드 알리 있죠. 무하마드 알리가 이제 뭐 운동 선수니까 늘 이렇게 운동을 할 거 아니에요. 뭐 예를 들어서 푸시업을 한다라든지 뭐 민몸 일으키기를 한다라든지. 자, 근데 무하마드 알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내가 이런 운동, 푸시업 같은 거를 할 때 나는 처음부터 세지 않는다. 개수를 세지 않는다라고 해요. 언제부터 세기 시작하냐면은 내 근육의 통증이 느껴지는 순간, 그때부터 이제 하기 시작한 그 개수를 센다 그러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천 번을 푸시업을 했더라도 그게 나한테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으면, 뭐 예를 들어서 근육에 뭐 통증이나 이런 걸 유발하지 않으면 그건 안 한 거나 다름없다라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거, 늘 해왔던 것이기 때문에. 저 하지만 이제 조금씩 아프기 시작하면은, 아, 이제 드디어 내가 이제 새롭게 나에게 어떤 자극이 오고 뭐 오는 것이구나. 이때부터 진짜 내가 근육이 진짜 또 만들어지는 거, 새로운 근육이 만들어지는 거구나. 뭐 그렇게 해서 그때부터 이제 세기 시작했다라는 거죠. 마찬가지로 이거예요. 내가 맨날 잘하는 것만 계속 하게 되면은 그거는 이제 발전이 없다라는 거죠.
자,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. What you can do. 내가 할 줄 아는 것. 자, 그건 결국 나의 comfort zone. 나, 나에게 온실, 나만의 온실. 그죠? 온실 안에 있는 것은 내가 다 마스터하고 있어요. 하지만 그건 우물안 개구리죠. 온실 밖에 있는 거를 접해야 되는데, 그래야지 새로운 것을 배우고 뭔가 의미 있는 그런 경험을 얻을 수 있는 건데, 그거를 거부한다. 그건 우물안 개구리다는 거예요. 자, 모르는 것. 내가 모르는 것. comfort zone 밖에 있는 것은 내가 모르는 거죠. 아직은. 예. 자, 모르는 것을 알기 전까지는 내가 얼마나 아는지도 알 수 없다. 네. 예, 이게 굉장히 어려운 말이죠. 또, 또 이 말이 생각이 나네요. 예전에 공자가 그런 말을 했었죠. 어, 나는 내가 이걸 모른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내가 모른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것이 곧 아는 것이다. 네, 좀 약간 듣기 어렵죠. 그 이해하기 어렵죠. 그 대부분의 사람은 내가 이제 뭘 모르는지도 몰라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는 것만 알고 있고, 내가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내가 모른다는 사실 자체 몰라요. 하지만 좀 뛰어난 사람은 어, 내가 이거를 모른다는 걸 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계속 그 상태에 머물러 있지 않겠죠. 내가 모르는 것을 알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겠죠. 다시 말해 이 온실 밖으로 나가서 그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고 그럼으로써 새로운 경험을 얻고 성장한다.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. 네, 오늘 그래서 굉장히 단순하고 어려운 단어 하나도 없는 문장이지만은 굉장히 심오한 의미가 담겨 있는 그런 명언이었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